또 일 가실 준비하고 계신가 보네요. 밥 먹고 있으신가? 저녁? 아, 진짜로요? 아, 어지님이 진짜 대단하셔. 진짜로. 어지님 배고프시겠다, 근데 맨날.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우빈 테란이고요, 지금. 그리고 이동현 프로토스 파란 색깔입니다. 야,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김우빈 선수가 지금 압박감이 상당히 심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압박감이 상당히 심할 텐데 지금 자리 보세요. 1시입니다. 야, 1시에요. 너무 안 좋은데 지금. 자리까지 1시고요. 그렇죠. 이동현 선수가 현재 5승 0패입니다. 한 판도 진 적이 없어요. 한 판도 진 적이 없는 모습의 이동현 선수고요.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룡이 반갑다. 룡아, 요새 뭐하노 용아? 왜 이렇게 바쁘노? 알바하고 있나? 룡이 왜 이렇게 바쁘노 요새? 아, 알바한다고 바빠? 야, 고생한다. 이러면서 일단 김우빈 선수가 마당에다가 barracks 지어주고 있고요. 아이고, 삐용님 반갑습니다. 일단 마당에다가 barracks 지어주고 있고, 어? 알바를 벌써 그만뒀어. 이동현 선수는 지금 게이트 서치해주고 있는 모습. 어?
위코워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벌써? 아이고야! 위코 워터니 별풍선 또 파겐 나이트 나이트.
프로리그 무패 이동현 화이팅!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아이고, 은성님 또 바겐 나이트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동현 선수가 5승 0패예요. 5승 0패. 거의 뭐 이동현 선수가, 그리고 또 이동현 선수가 경기가 나갈 때는 거의 팀도 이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과연 이번에는 과연 어떤 모습 보여줄지. 이동현 선수가 나갈 때마다 이길 때 팀도 이겨줬거든요. 야, 팀도 이기는 모습까지 보여줬거든요, 많이. 그렇기 때문에 기대되고, 일단 14질 찍었어요. 야, 이동현 선수가 지금 14질 찍었고, 지금 김우빈 선수 삐용삐용이에요 지금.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야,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위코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렇죠. 김우빈 선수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이 질러 놓으면 안 되는데 하면서, 아이고, 워타님 또 10개 나이트 나이트 감사합니다. 라이고 또 10개 감사합니다. 텐텐 감사합니다. 텐텐.
아, 이러면서 일단 마린 두 기고요. 마린 두 기고, 일단 마린 두 기인데 이거 벙커가 없거든요. 그래도 벙커를 빨리 지어줘야 되는데, 이거 집구석에 들어가야죠 지금 김우빈 선수는. 야, 근데 테란은 또 뭡니까? 수비의 종족, 그리고 또 뭐다? 야, 심시티의 종족 이 말이다. 예, 이러면서 일단은 야, 생각보다 김우빈 선수가 상당히 잘 막아줬어요 지금. 잘 막아줬고요 지금. 벙커가 하나, 둘, 셋. 야! 이 말이다. 그냥 이 말이단데? 이 말이다. 끝이지 왜. 야, 이러면서 일단 게이트를 상당히 전진해서 지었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게 게이트가 전진해서 지어가지고 이게 dragoon이 1로밖에 못 나갈 것 같거든요 지금 느낌상. 야, 이거 이동현 선수가 약간 심시티에서 약간 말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일단 dragoon이, 그렇죠, 정찰 SCV 고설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한 기 더 돌려주는 모습에 김우빈 선수고요. 야, 이동현 선수가 일단 zealot을 두 기나 찍었고요. 야, 이러면서 지금 어떻게 될지. 일단은 지금 김우빈 선수는 two factory고요. 이동현 선수는 one gate에서 로보틱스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이거, 아, 이것도 SCV로 다 확인하는데 지금 빌드를 two gate랑 로보틱스까지 다 확인했어요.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동현 선수가 이거 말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말릴 수밖에 없고. 그래, 찬호 반갑다. 일단 SCV를 계속해서 잘 돌려요 지금. 사업이 아직까지 안 됐기 때문에. 야, 이거 끝까지 계속해서 돌립니다. 야, 일단 끝까지 잘 살렸고요. 아이고, 주민님 고생하셨습니다. 이러면서 two factory에서 armory 그리고 아카 armory 준비해주고 있고, 프로토스 지금 이동현 선수는 지금 서포터 베이까지 올라갑니다. 야, 서포터 베이까지 올라가주는 모습. 이러면은 리버 준비해주겠죠.
치타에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중민님 고생하셨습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일단은 스캔 달아주고 있고, 그렇죠. 리버를 막기 위해서 지금 엠베 올려주고 있고요. 지금 이러면서 스캔 뿌렸죠. 지금 토스 본진에다 스캔 뿌리면서 리버 가는 거 다 확인했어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터렛으로 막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중민 선수가. 아, 이중민이 아니라 김우빈 선수가 이제 터렛으로 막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야, 이거 터렛으로 도배하겠다라는 거예요. 와, 이거 터렛으로 도배합니다 지금. 야, 일단 터렛 하나, 둘, 세 개, 네 개까지 지어줍니다. 터렛 4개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이러면서 탱크 2기, 3기고요. 그리고 투팩에서 아무리나 아직까지 공업은 안 돌아가고 있고, 일단은 이거 바로 빼줘야 됩니다. 이동현 선수도 이거 반응 잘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야, 반응 빨랐어요 지금. 반응 상당히 빨랐어요. 오늘 날씨가 nice weather 하네. 개소리하고 있네. 저도 말라고. 뭔 갑자기 weather 한다고 드립치고 있노. 저도 말라고. 어디 뭐 잘못 먹었나 오늘 점심을. 아, 저녁을 못 먹었나?
위코시뷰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건주야 반갑다. 그래. 오늘 뭐 저녁을 잘못 먹나? 저녁을 안 먹나? 아가 뭐 어디 아프나? 짱돌 맞나 아가. 일단은 리버를 때려주고 있는 모습이 이동현 선수고요 지금. 이동현 선수가 지금 때려주고 있고, 지금 그렇죠. 팩토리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프로토스는 현재 아둔이랑 4게이트 그리고 3용이를 쬐어요. 야, 3용이 째줬고요 지금. 이러면서 dragoon이랑 zealot은 일단 현재 전진 배치해주고 있고, 이 observer로 그래도 이거 빌드를 확인하면은 그래도 빌드 확인합니다. 오! 오! 안돼! 그렇죠. 두꺼비 두꺼비 죽을 뻔했고요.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야, 이러면서 3용이 쪽 해주고 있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김우빈 선수가 스캔 실수. 스캔을 실수했어요 지금. 여기다 뿌렸어요 지금. 어! 아! 고무고무! 아! 야, 이거 이동현 선수가 말렸습니다 지금.
야, 이렇게 되면 초반부터 인구수가 일단은 그래도 90대 68이긴 한데, 아, 이거 고무고무 총난타 맞았어요 지금. 야, 이거 이러면서 리버 그래도 리버 그래도 아직까지 살았고요. 아, 이거 탱크를 줄여주긴 하고 있는데, 그렇죠. 일단 탱크는 그래도 많이 줄였고, 이제 삼령이 이제 먹고 있고, 그렇죠. 삼령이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러면서 현재 그렇죠. 3, 4, 5, 6, 7 팩토리까지 올라갑니다. 7 팩토리고 여기는 아직까지 5게이트. 야, 물량 차이도 아직까지 많이 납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벌써 7 팩토리가 올라갔는데 프로토스 아직까지 5게이트고 아비터 테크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아, 야, 이러면서 일단 dragoon 두 기가 barracks를 때려주고 있고요 지금. 이러면서 또다시 셔틀, 또 셔틀. 야, 이러면서 팩토리가 3, 4, 5, 6, 7, 8, 9 팩토리에요 지금. 야, 이거 9 팩토리 그냥 뽕뽑기예요. SCV 안 찍고 있죠. 그렇죠? 뽕뽑기입니다. 이거 뽕뽑기예요 지금. 삼룡이 쪽에 한 부대도 안 붙었어요 지금. 김우빈 선수 이거 뽕뽑기예요. 뽕뽑기. 아이고, 조폭님 반갑습니다. 뽕뽑기입니다. 지금 이동현 선수는 지금 7게이트고, 야, 이게 dragoon이 또 돌아갑니다 지금. 야, 이거 근데 이동현 선수가 지금 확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아, 테란 개 뽕뽑기 봐. 이거 큰일 났다 라면서 스톰으로 막아. 지금 아비터 테크가 안 나오고 제가 봤을 때 스톰으로 막아야 될 거야. 아비터 지금 시간 안 나와요 지금 이동현 선수가. 아비터 시간 안 나옵니다 이거. 아, 이거 아비터 시간까지 버기기가 힘듭니다 지금. 01업 됐어요 지금. 테란 현재 01업 됐고요 지금. 이러면서 스캔 뿌리고 있죠. 스캔 뿌렸는데 아비터 테크 이제 타는 거 봤고, 게이트 현재 7게이트인 거를 다 확인했고요 지금. 야, 이거 아비터 지금 시간 안 나옵니다. 이거 스톰으로 무조건 막아줘야 됩니다 지금. 일단 셔틀은 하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건 stasis field 한 방으로 절대 못 막습니다 지금. 시즈 풀었죠. 출정식 간다 이겁니다 지금. 갑니다. 탱크 01업 됐고 뒤에 골리앗 3개까지 나왔고요. 갑니다. 갑니다 지금.
야, 일단은 지금 이동현 선수가 병력을 어떻게 돌려줄지 보겠습니다. 일단 발업은 아직까지 됐어요. 이제 됐어요. 이제 됐고요. 바로 됐죠 지금. 일단은 침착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이동현 선수가. 야, 이동현 선수가 일단 지금 옵저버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야, 이동현 선수가 왔다 갔다 치고 빠지고 아! 와, 고무고무 천안타가 상당합니다. 이 새끼가 지금. 이 새끼가 거의 뭐 200m입니다 지금. 뭐 거의 뭐 서장훈 키마냥 때리고 있어요 지금. 이러면서 dragoon이 빼줘야죠. dragoon 비율 그래도 잘 살려주고 있어요. 이동현 선수가 dragoon 비율 잘 살려주고 있고, 이거 근데 탱크밖에 없어요. 어? 야, 이동현! 이동현! 그래도 이거 먹고 이거 견제. 아, 야, 그래도 이거 잘 먹었는데요. 야, 이거 잘 막았는데 이 vulture가 본진에 가 있어가지고, 아, 야, 이렇게 되면은, 아, 이것도 다 못 먹어줬습니다 지금. 아, 이렇게 되면은, 아, 그렇죠. probe를 다 잡아줬기 때문에, 아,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테란이 나쁘지가 않아요. 아, 마인까지 수두둑 터지고 있고, 탱크 한 기가 뭐 몇 마리 막고 있죠 지금? 지금 탱크 한 마리에 10마리 커버했어요 지금. 그래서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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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인까지 맞아주고 있고, 근데 탱크가 다 개피예요. 탱크가 다 개피라서 일단 이거라도 막아주면은 또 일단 arbiter 나왔죠? arbiter 나왔기 때문에 막아줄만 합니다 지금 이동현. 김우빈 선수 아직까지 스킬은 있긴 한데 그래도 셔틀 하나 찍어주면서 막아줄만 해요. 이거 너무 깊숙하게 들어왔어요 지금 김우빈. 김우빈 선수가 너무 깊숙하게 들어왔고, 이거 arbiter 떴죠. arbiter 떴기 때문에 막을만 해요. 무조건 막습니다. 무조건 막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탱크가 다 개피라서 막았어요. 그래도 일단 막았어요. 그리고 마당도 살았거든요. 야, 이렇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그렇죠, probe를 계속해서 이제 마당에서 찍어주면서 이게 뽕뽑기거든요. starport가 없다 없다 없다가 이 말입니다 지금. 이러면은 테란이 뭐하죠 이거? 어? 아이고야, 이게 통과된다리. 야, 그래도 막아줍니다. 일단 막아줬고 probe 계속 찍으면서, 그렇죠. probe 찍고 이거 마당을 빨리 보내야죠. 아직 arbiter가 떴기 때문에 이제 arbiter로 이거 역전의 발판 됩니다 지금. 이동현 역전의 발판 할 수 있습니다. 일단 7시도 빠르게 먹었거든요. 그렇죠. 7시도 빠르게 먹었기 때문에, 야, 일단 한번 갑니다.
위코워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갑니다.
뭐야, 화장실 갔다 왔더니 왜 토스가 유리해져 있어.
아이고, 또 워터님 또 10개 라이트 텐텐텐 감사합니다. 아이고, 10개 감사! 너무 잘 올렸는데요. 와, 상당히 잘 올렸고 한방 바로 싸먹어 줍니다 지금 아비터로. 야, 상당한데요 진짜로. 야, 이러면서 업그레이드도 지금 꾸준하게 잘 돌려줘가지고 1, 1업이고요. 테란은 아직까지 01업밖에 안 됐거든요. 야, 이게 테란이 실수한 게 뭐냐면은 지금 9팩토리 타이밍 완전 그냥 쇼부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마당에 그렇죠 견제 가는 게 아니라 한번 잘 막아줬, 한번 그렇죠 dragoon 비율을 아예 깨트리는 게 좋았는데 이거 일단 그래도 아, 이것도 starport가 이제 안 올라가네요. 아, 이제 올라갔네요. 올라가줬고요 지금 일단은 올라가줬고 command도 일단 올라가지고 있는데 뒤에 mine 그래도 야, 그래도 mine 꼼꼼하게 잘 심었고요. 잠시만요. 이것도 Arbiter! 어? 잠시만요. 이렇게 되면 또 9시가 위험합니다. 어? 9시 삐용삐용. 아, 근데 vulture가 없기 때문에 vulture 근데 옵니다. Vulture 와요? Vulture 와요. Vulture 옵니다. Vulture 와요. Vulture 오고요 지금. 어? 아, 일단 탱크 점사 잘해주고 있는 모습에 으아, 이동현 선수 그렇죠. 탱크 점사 상당히 잘해줬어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 탱크 다 잡아준 모습에 이동현 선수고요 지금. 어? 잠시만요. 계속해서 이득을 조금 조금씩이라도 봅니다 지금 김우빈 선수가. 이러면서 지금 mine이 잘 심어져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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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거 zealot 너무 꼬라박았고요 지금 이동현 선수가 지금 당황했죠 이동현. 그쵸. 어쩔 수 없이 이제 삼성이 쪽으로 가겠다. 왜냐면 이제 테란은 이제 자원줄이 약점이거든요. 아, 이거 지금 자원줄 약점인데 바로 여기 때려주는 모습 좋아요 지금. 근데 김우빈 선수가 또 바로바로 수비 잘해주고 있고 지금. 야, 그렇죠. command를 바로 그냥 뛰어서 도망가고 있고 여기 probe 다 잡히고 9시 깨집니다 지금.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mana는 아직까지 83, 83이고 일단은 지금 몰머는 체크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이제 command까지 날아갑니다. 어?
살려는 드릴게. 살려는 드릴게. 일단은 barrack을 깨주고 있는 모습이고, 야, 이거 이동현 선수가 분위기 괜찮다가 갑자기 9시 쪽 깨지면서 지금 분위기가 똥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그래도 이거 지금 뺏을 떴는데요, 지금. 뺏을 떴고, 이거 command 그래도 날라갑니다. 이제 가스가 부족할 거예요, 김우빈 선수도. 이제 김우빈 선수도 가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가스, 그래도 stasis! Stasis! 그렇죠. 잘 올렸어요, 그래도. 상당히 잘 올렸고, 야, 02업 방일업. 그래도 테란은 아직까지 01업. 그래도 싸움 잘합니다, 지금. 이동현 한 발 먹었어요, 또. 먹었어요. 먹어요, 먹어요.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이동현. 그렇죠. 먹을 수 있어요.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이동현. 이동현 먹고 있어요. 야, 완전히 잘 먹었어요, 지금. 아, 이거 잘 먹었는데요, 지금. 그렇죠. 테란이 이제 디심이 딸리기 때문에 후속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 본진이라 마당이 이제 말랐거든요. 야, 이거 결국에는 프로토스가, 그렇죠, 물량 상당히 잘 뽑아주면서 지금, 그렇죠, 미멀까지 째줍니다. 야, 이동현 선수가 탱크, 이거 탱크 4기, 아, 탱크 5기까지 먹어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command 이거 깨집니다. 30초 뒤에, 30초 뒤에 깨집니다. 야, 지금 이것도 옵저버로 보고 있기 때문에 탱크 3기밖에 없거든요, 지금. 탱크 3기밖에 없고, 야, 이거 지금 큰일 났죠. 프로토스 02 방일업입니다. 테란은 아직까지 01업이고, 야, 이거 stasis 너무 잘 썼고요, 지금. 야, 이러면서 지금 이제 테란이 이제 투가스기 때문에 이제 한정이 옵니다. 그렇죠. 탱크가 많이 못 나옵니다, 지금. 그렇죠. vulture만 주구장창 많기 때문에 일단은 옆구리 쪽에서 이제 zealot 막아주는 모습이긴 한데, 그렇죠. 탱크 숫자가 현저히 딸리고 있고, 이것도 stasis field 한 방 있거든요. 한 방 있습니다. EMP, 리엠피, 레아피, 레아피, EMP 안 쓰고요. 이거 command 다 치고 점사 바로. 아, 일단 defensive 써주고 있고요. 야, 이렇게 되면은 지금 김우빈 선수가, 아, GG 나옵니다. 야, 김우빈 선수가 GG 나오면서 액션 클래스가.